네, 주식강의 연구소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와이프 곽유정 전문가입니다. 오늘 강의는 제가 사실 주식하면서 정말 가장 제일 중요한 강의라고 생각하는 부분인데요. 주식하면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많이 놓치시는 부분이 분할 매수 그리고 비중 조절에 대한 부분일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러한 부분들을 제 관점에서 또 짚어드리는 그런 강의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요. 꼭 익혀 나가셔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실전 매매에서도 한번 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십사 강 분할 매수 및 추가 매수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의를 진행할 텐데, 그에 앞서서 제 관점에서 주식하면서 가장 중요한 요소 세 가지를 앞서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강의를 방송하면서 우리 온라인 방송 내지는 뭐 티비 방송 여러 가지 이제 강의에서 항상 입이 닳도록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주식은 사실 이 세 가지면은 끝납니다. 첫 번째 종목 선정, 두 번째 리스크 관리, 세 번째 멘탈 관리. 근데 이 모든 게 잘 되지가 않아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속앓이를 정말 너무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첫 번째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 우리가 보도록 할 텐데요. 종목 선정 어떻게 하는지 주식 와이프가 알려드렸죠. 기억이 안 나시면 안 되겠죠. 자, 실, 수, 차, 이 매매법. 우리 시청자분들 이거 잊으시면 안 돼요. 자, 실수 차이 뭐라고 했습니까? 실, 실적, 수, 수급, 차, 차트, 이, 이슈. 이거 네 개는 분명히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제 앞으로 체크하면서 매매하시기로 저랑 약속했습니다. 자, 실수 차이 매매법 기억 안 난다 하시면은 꼭 보시고요. 어, 두 번째, 리스크 관리에 해당하는 바로 이 부분이 오늘 강의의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어, 제가 정말 아무리 좋은 종목을 드려도 투자자분들이 수익 내시는 분들 따로 있고 손실 나시는 분들 따로 있어요. 왜 이런 결과가 나왔나 봤더니 항상 보면은 분할 매수를 안 하시거나 내지는 어, 비중 조절에 실패하는 경우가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리스크 관리는 저는 이제 분할 매수 그리고 또 비중 조절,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는 분산 투자까지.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 요 이제 부분들에 대해서 강의를 진행해 드릴게요. 멘탈 관리 같은 경우는 주식 와이프 강의 보시면은 멘탈 관리 충분히 되실 겁니다. 자, 분할 매수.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계신 게 바로 이 분할 매수에 대한 부분인데요. 제가 왜 분할 매수 안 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처음에 이제 주식을 어떻게 시작하느냐, 요게 또 갈리더라고요. 주식 시작하실 때 보통 경로가 지인을 통해서, 그냥 전문가 추천주를 통해서, 내지는 증권사 직원의 권유에 의해서 그냥 투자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 분할 매수라는 것은 제가 뒤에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분할 매수가 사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이게 첫 매매 투자 습관이 진짜 백 년 갑니다. 우리가 백 세 시대이기 때문에 이제 한 뭐 최소 못해도 오십 년 어, 정도는 간다고 이제 보셔야 되는데, 세 살 버릇 여덟 가지 간다고 이 분할 매수 안 해놓으시면, 습관을 안 들여놓으시면은 투자자분들의 계좌 수익률이 플러스가 절대 될 수가 없어요. 주식은 기본적으로 위험자산입니다. 위험자산. 우리가 이 위험자산에 투자를 하기 때문에 항상 위험을 어떻게 하면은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셔야 하고 실패를 줄일 수 있는 그런 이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에 대한 부분들을 오늘 또 설명을 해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많은 투자자분들이 또 실패하는 게 바로 비중 조절이에요. 분할 매수를 안 하시다 보니까 일 차 매수할 때 삼십 퍼센트 찍으시거나 내지는 몰빵, 집중 투자라고 하죠. 뭐 팔십 퍼센트 이렇게 찍으시는 분들도 저는 봤습니다. 종목 상담하면서 왜 이렇게 하셨어요 하시면은 분할 매수하는 방법을 일단 모르시고 그냥 갈 것 같아서요 하고서 그냥 찍으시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나 고점 종목에서 비중 조절을 안 하시고 그냥 찍으신다면은 당연히 주가 고꾸라지면은 내 계좌는 금방 반토막이 나는 겁니다. 어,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하지만 하이 리스크 제가 봤을 때는 주식시장에서 하이 손실이 될 수 있다는 점 꼭 명심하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고요. 음, 마지막으로는 이제 분산 투자인데, 집중 투자 하시다 보면은 분산 투자가 잘 안 되시는 경우가 있고, 종목이 너무 많다 보면은 또 종목 관리가 어려워서 투자를 하기 힘들어요. 초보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세 종목, 네 종목가량 운용을 하시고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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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가시는 쪽으로 매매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주식 와이프 스타일의 분할 매수하는 방법 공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사실 제가 이제 온라인 방송에서는 이제 분할 매수하는 법을 더 이상 알려드리지 않아요. 사실 어, 제가 운영하고 있는 그 브이아이피 방송에서만 진행을 하는 건데 일일이 매매법 오늘 주식 강의 연구소를 통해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통 매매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피라미드 매매법이라고 해서 어, 이, 삼, 오, 그러니까 삼 차 매수를 하는데 이 대 삼 대 오 대 비율로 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삼, 삼, 사 매매법이라고 해가지고 삼 대 삼 대 사 비율로 하는 경우가 있고, 주식 와이프 스타일은 그 중에서도 일 대 일 대 이 비율로 매매를 합니다. 일일이 매매법 해가지고 어, 경찰에 신고해야 되나요? 이렇게 <laughs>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제가 이름 외우기 쉬우라고 일일이 매매법으로 이렇게 지은 거고요. 그럼 이 일일이 매매법은 어떻게 해야 되냐? 너무 쉽습니다. 우리 투자자분들이 예를 들어서 천만 원을 투자한다고 해볼게요. 천만 원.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앞으로 진짜 중요한 게 현금 비중을 항상 두면서 매매하시는 습관을 두셔야 합니다. 강세장에서는요, 현금 비중을 전체 계좌 대비해서 현금 비중을 삼십 퍼센트 정도 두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고요. 그 약세장에서는 현금 비중을 오십 퍼센트 정도 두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대부분 그렇지 않고 주식 비중을 백 퍼센트로 그냥 가득가득 채워서 매매를 하시다 보니까 운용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이 방법들을 이제 고안을 해서 삼분할 매수법을 일 대 일 대 이 비율로 나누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매수할 때 어떻게 매수하면 되나요? 첫 번째 매수할 때는 이 총 투자 대비 천만 원, 천만 원이 내가 비중, 총 비중에서 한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어, 돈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삼십 퍼센트 비중이라고 치면은 이백오십만 원이 한 뭐 칠 퍼센트 정도 되겠죠, 비중이. 그 다음 비중 얼마 넣어요? 또 다시 이백오십만 원. 그럼 여기까지가 오백만 원이 될 겁니다. 오백만 원. 그럼 또 역시, 역시나 칠 퍼센트. 아니, 전문가님, 매수는 한 번에 삼십 퍼센트 하면은 수익이 빨리 날 텐데 뭐하러 분할 매수를 하나요? 첫 매수 때 잘 찍으면 되지 않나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기본적으로 위험자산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중에서 사실 우리가 투자자분들이 올라갈 확률만 보면서 매매를 하는데 떨어질 확률을 가정하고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게 우리가 어, 구십오 퍼센트 대다수의 투자자분들이 주식시장에서 망하는데 오 퍼센트 투자자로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남들과 반대로 하셔야지 예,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가 있겠죠. 어, 이렇게 이제 이백오십만 원까지 해서 비중을 얼마 세워요? 십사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채웁니다. 그럼 마지막 전문가님 마지막은요? 마지막은 당연히 오백만 원이 되겠고요. 어, 마지막 비중은 당연히 십오 퍼센트 예, 정도 넣으시면 되는 거겠죠. 자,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천만 원이라는 돈을 다 넣는 건데 제 기준에서 일 차 매수는 그냥 찍어요. 이건 그냥 제 기준이에요. 왜요? 왜요? 당연히 날아갈 수도 있으니까 올라갈 만한 자리에서 찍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첫 번째 비중 이렇게 찍어가지고 수익 나면 어떡해요? 회전율 매매 하셔야죠. 수익 나면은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수익 실현하고 다음 종목 찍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차 매수는 일단 올라갈 만한 자리다 하면은 일단 그냥 찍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매수부터가 중요한데요. 두 번째 매수부터는 저는 여기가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이 구간에서부터 만약에 주가가 떨어지잖아요. 주가가 떨어지면은 우리 시청자분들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 마이너스 오 퍼센트, 마이너스 십 퍼센트만 돼도 추가 매수를 하는데 그렇게 추가 매수를 하시는 게 아니에요. 떨어질 때는 그냥 두세요. 떨어질 땐 두다가 다시 반등 주려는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명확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단가 맞추기를 하시는 거예요. 단가를 맞춰서 반등 나오면은 내가 첫 매수했던 구간까지만 올라오더라도 수익 구간이 나오는 거죠. 아니 그럼 전문가님 마지막 매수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 매수는 우리는 시장이 항상 잠재 위험성이 있다는 것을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장, 시장의 그런 외부적인 요소 때문에 주가가 떨어지거나 그러니까 폭락장이 나오거나 내지는 기업에 대한 악재 있죠. 예, 기업에 대한 악재를 대비하기 위해서 우리는 마지막 현금 비중을 두면서 매매를 하자는 거죠. 적어도 우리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항상 현금 비중을 오십 퍼센트 정도 두고서 매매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은데 이 방법대로 하신다면은 어차피 현금 비중을 두면서 매매를 하시기 때문에 일 차, 이 차 매수만 하시더라도 충분히 실수를 줄이면서 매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분할 매수는 많이 하면 할수록 우리 시청자분들께 좋기 때문에 어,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은 매수는 항상 천천히 하세요. 매수는 소량으로 역시나 분산, 일 차 매수도 그냥 바로 찍는 게 아니라 일 차 매수도 내가 정한 그 범위 내에서 분할 매수를 하시는 게 좋겠죠. 소량으로 천천히 매수를 하시는 게 좋고 매도는 올라가는 시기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매도는 빠르게 하는 것이 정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식 와이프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서 어, 제가 브이아이피방을 운영을 했을 때도 손실 없이 어, 탈출을 폭락장에서도 잘하고 익절도 하고 나왔는데 어떤 방식을 통해서 어떻게 추가 매수를 했고 어떻게 수익 내고 나왔는지 실전 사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를 보시면은 필룩스라는 종목인데요. 필룩스가 주가가 언제 내려왔어요? 구월달. 작년 구월달이 폭락장이 나왔었죠. 바로 이때 데드 크로스, 지난 강의에서 배웠었던 데드 크로스가 떴습니다. 죽는 자리죠. 데드 크로스가 뜨고 나면은 주가는 내려가요. 근데 여기서부터 우리가 다시 골든 크로스가 뜨는 자리를 찾아보자는 겁니다. 골든 크로스가 뜨는 시점 어디였어요? 시월에서 십일월 넘어가는 바로 이 시점에서 골든 크로스 떴죠. 골든 크로스 뜬 자리에서 주식 와이프가 추가 매수를 진행했어요. 일 차 매수를 언제 진행했었냐면 일 차 매수를 구월달 바로 이 국면에서 일, 이 차 매수를 했습니다. 음, 일, 이 차. 왜냐면 전 단기로 끝낼 생각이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일, 이 차 해가지고 수익 구간도 나오고 했었는데 조금만 더 보자 했는데 갑자기 어느 날 폭락장이 나온 거예요. 아이고 큰일 났네. 하지만 우리는 삼 차 매수가 있었습니다. 삼 차 매수는 어떤 경우를 대비했다고요? 폭락장이나 기업의 악재가 터졌을 때를 대비한 긴급자금이라고 이해를 하시라 그랬죠. 그럼 삼 차 매수는 어디서 시켰냐? 바로 이 골든크로스 시그널이 뜬 시점에서 제가 삼 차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단가를 만 사천 원에서 만 사천오백 원 정도까지 맞췄습니다. 그랬더니 어때요? 만 사천오백 원 구간까지 두 번이나 올라가게 되면서 저희 방은 에이에스까지 완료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일, 이 차 매수를 이렇게 이런 구간에서 하더라도 주가가 내려갔을 때 바닥 구간만 잘 찾는다면은 삼 차 매수를 통해서 손실 없이 폭락장에서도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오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이 실전 사례를 통해서도 분할 매수가 얼마나 왜 이렇게 중요한지에 대해서 어, 많이 깨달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주식와이프의 일일이 매매법 우리 투자자분도 개인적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시고요. 저는 오늘 강의 여기까지 마치고 그럼 다음 마지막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